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자, 오늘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부에 관해서 신경을 써주시는데요. 왜냐하면 굉장히 현실적인 문제였어요. 먼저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광야에 있잖아요. 여기 피부병, 전염병이 돌면 절대 안 되죠. 그러니까 현실적인 위생법이었죠. 더불어서 우리는 이 본문을 제의적인 관점에서 보아야 해요. 왜냐하면 병에 대한 진단과 처리와 회복의 문제를 다루는데 그것을 담당하는 사람이 의사가 아니라 제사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영적인 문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또한 우리는 신약의 관점으로 보아야 하죠. 죄와 구원의 모형이 지금 이 내용 속에 녹아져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큰 그림 스케치를 해보면요. 십삼 장, 십사 장이 피부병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십삼 장은 병의 성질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다면 십사 장에서는 어떻게 하면 정결케 되나, 즉 구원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일 절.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살갗에 부스럼이나 뾰루지나 얼룩이 생겨서 그 살갗이 악성 피부병에 감염된 것 같거든 사람들은 그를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들 가운데 어느 제사장에게 데려가야 한다. 자, 악성 피부병이 발생을 하면요, 제사장에게 데리고 가야 된대요. 자, 여기에 악성 피부병을 개역개정에서는 나병으로 번역했죠. 근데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새 번역에서는 악성 피부병으로 번역했어요. 또 엔아이브이나 뭐 다른 영어 성경에 봐도 악성 피부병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또 본문을 문맥상으로 보면 이 피부병을 꼭 나병으로만 분류할 수 없기 때문에 나병보다는 악성 피부병이 조금 더 맞는 번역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삼 절. 그러면 제사장은 그의 살갗에 감염된 병을 살펴보아야 한다. 감염된 그 자리에서 난 털이 하얗게 되고 그 감염된 자리가 살갗보다 우묵하게 들어갔으면 그것은 악성 피부병으로 감염된 것이니 제사장은 다 살펴본 뒤에 그 환자에게 부정하다고 선언하여야 한다. 그러나 그의 살갗에 생긴 얼룩이 희기만 하고 살갗보다 우묵하게 들어가지 않고 그곳의 털이 하얗게 되지도 않았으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이레 동안 격리시키기만 한다. 이레가 되는 날에 제사장은 그 환부를 살펴보고 자기가 보기에 환부가 변하지 않고 그 병이 그의 살갗에 더 퍼지지 않았으면 제사장은 그를 다시 이레 동안 더 격리시킨다. 이레째 되는 날에 제사장은 그를 다시 살펴보고 그 병이 사라지고 그의 살갗에 더 퍼지지 않았으면 제사장은 그에게 정하다고 선언하여야 한다. 그것은 단순한 뾰루지일 뿐이므로 옷을 빨아 입으면 그는 깨끗하여질 것이다. 자, 제사장은요, 털의 색깔과 우묵하게 꺼진 피부를 기준으로 해서 이 질병을 판단해야 해요.
만약 부위가 우묵하지도 않고 털이 희지도 않으면 칠 일 동안 격리되어야 한대요. 또 진행 상태에 따라서 칠 일을 더 격리할 수도 있대요. 이것은 병의 진행 상황을 파악하기 위함이죠. 만일 더 이상 진전이 없으면 음, 간단한 피부병으로 판단하고 진단해서 제사장은 정하다고 선포하고 그 사람은 옷을 빨아입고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자, 칠 절. 그러나 제사장에게 보여서 제사장으로부터 정하다는 선언을 받은 뒤에라도 그 뾰루지가 살갗에 퍼지면 그는 다시 제사장에게 그것을 보여야 한다. 제사장은 그것을 살펴보고 그 뾰루지가 살갗에 퍼졌으면 제사장 그에게 부정하다고 선언하여야 한다. 이것이 악성 피부병이다. 자, 여기서 계속 반복되는 것이 퍼지지 않으면, 퍼지지 않으면 이에요. 자, 뭐 앞에서 살펴본 오 절에도 퍼지지 않으면, 육 절에도 더 퍼지지 않으면, 칠 절에도 퍼지지 않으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 목적이 확산을 막기 위해서 세밀한 관찰을 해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정함을 판정받고 그 이후에 다시 재발을 하면 또다시 제사장을 찾아가서 그 상태를 체크받아야 한대요. 이때 뾰루지가 퍼졌으면 악성 피부병이므로 제사장은 부정하다고 선언해야 한대요. 자, 구 절. 사람이 악성 피부병에 감염되면 그를 제사장에게 데리고 가야 하고 제사장은 그를 살펴보아야 한다. 그의 살갗에 흰 부스럼이 생기고 거기에 난 털이 하얗게 되고 부스럼에 생살이 생겼으면 그의 살갗에 생긴 것은 이미 만성이 된 악성 피부병이다. 제사장은 그에게 부정하다고 선언하여야 한다. 그가 이미 부정하게 되었으므로 제사장은 그를 격리시킬 필요가 없다. 자, 악성 피부병일 경우에 감염 부위에 생살이 돋았으면 만성 피부병으로 제사장이 부정하다고 선포해야 한대요. 그런데 이미 부정하게 되었기 때문에 격리할 필요는 없대요. 자, 십이 절. 그리고 제사장이 보기에 살갗에 생긴 악성 피부병이 그 환자의 살갗을 모두 덮어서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다시 살펴보아야 한다. 그 악성 피부병이 그의 몸 전체를 덮었으면 제사장은 그 감염된 사람에게 정하다고 선언하여야 한다. 그의 살갗 전체가 다 하얗게 되었으므로 그는 정하다. 아무 날이든 그에게 생살이 솟아오르면 그는 부정하게 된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 생살을 살펴 확인하여야 한다. 생살은 부정하다. 그것은 악성 피부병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 생살이 다시 변하여 하얗게 되면 그는 제사장에게 가야 한다. 제사장이 그를 살펴보고 그 감염된 곳이 하얗게 되었으면 그 환자에게 정하다고 선언하여야 한다. 그는 정한 사람이다. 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하얗게 되었다 할지라도요, 생살이 돋지 않았으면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고 말할 수 있대요. 후에 생살이 돋으면 그는 부정하게 된대요.
뭐 이거 내용 자체가 사실은 어쩜 피부병인지 이게 확산될 수 있는 건지 아닌 건지 이런 어떤 판단을 하고 거기에 대한 격리를 하고 뭐 그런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규례의 목적은 피부병의 확산과 전염을 막기 위함이에요. 일 차적으로요. 더불어서 이 피부병이 주는 영적인 메시지는 죄는 부정하고 퍼지는 성질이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죄는요, 항상 그렇잖아요. 이 쬐끄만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점점 퍼져서 결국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잖아요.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자라면 죽음을 낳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죄에 아주 민감하고 죄가 들어왔을 때 이걸 진짜 잘 분별해가지고 퍼지지 못하게 해야 돼요. 처음에 이게 확실하게 하지 않으면 죄는요, 배가 되는 특징도 있거든요. 한번 시작한 거짓말은 걷잡을 수가 없게 되잖아요. 이걸 무마하기 위해서 더 큰 거짓말을 하고 더 큰 거짓말을 하고 그렇게 되잖아요. 그렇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 삶에서 죄를 없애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네, 맞아요. 매일 아침 말씀 앞에서 이 말씀이란 기준에 내 삶을, 내 행동을, 내 마음을 대어보아야 해요. 마치 거울처럼 비춰봐야 되는 거죠. 근데 뭐가 묻었으면 얼른 제거하고 은혜를 구하면서 새롭게 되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죄 가운데서 태어났음을 절대 잊어버리지 말고 진짜 한순간도 긴장을 놓치지 말고 말씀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늘 새롭게 되어야 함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확인하면 좋겠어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첫 번째, 죄는 나를 부정하게 만든다. 그럼 오늘 본문에서도 계속 정함과 부정함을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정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하고의 관계 때문이에요. 죄는 하나님과 나 사이를 끊어 놓잖아요. 부모한테 죄를 잘못을 저지르면 애기들이 막 숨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죄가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한테서 끊어질 뿐만 아니라 관계가 점점 멀어져요. 걷잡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 사실을 늘 깨어서 알고 살펴봐야 돼요. 자, 두 번째, 죄는 퍼진다. 죄는 확산성이 있어요. 그래서 초반에 <laughs> 잘 잡는 우리가 되면 좋겠어요. 세 번째, 성령이 조명해 주실 때 죄에 민감할 수 있다. 하나님 모르는 사람은요, 자기가 죄인인지 절대 몰라요. 진짜 저는 제가 죄인인지 꿈에도 생각을 못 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죄인인지를 아는 것 자체가 은혜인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만 깨달아지는 기적인 거예요. 늘 성령의 조명하심을 구하며 십자가의 은혜를 구하며 죄에 민감하게 되기를 늘 기도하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좀 해롱해롱하죠? <laughs> 어, 지금 이제 녹음 끝나고 건강검진 받으러 가야 되거든요. 아, 굶었더니 정신이 <laughs> 계속 해롱해롱하고 말이 느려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늘 말씀 앞에서 우리의 하루를 하나님께 컨펌 받으며 고고싱해요.